날씨 때문에 힘든 건 우리나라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미국에선 주말 동안 폭염으로 무려 9천만 명의 환자가 발생했는데요. 반대로 미국 남부와 중미 일부 국가에선 폭우와 홍수로 수십 명이 사망했습니다. 유럽에선 산불 피해까지 속출했는데 폭염부터 폭우, 산불까지 물불을 가리지 않는 극한의 날씨에 전 세계가 신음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최중락 특파원입니다.
화씨 온도계가 100도를 가리킵니다. 우리나라 기온으로 따지면 섭씨 40도에 육박합니다.
People agree, except that it's occurring at a frequency we've never seen.
폭염 속에 뉴욕 20층 건물에 올라간 한 남성은 웃통을 벗고 뭔가를 집어던졌습니다. 물건은 뉴욕 시내 한복판으로 날아들더니 아슬아슬하게 버스를 지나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고 남성은 곧바로 체포됐습니다. 해질 무렵인 현재 워싱턴 DC 기온은 섭씨 36도를 넘어서면서 6월 기준으로는 12년 만에 가장 더웠습니다. 워싱턴 지하철은 더위로 철로가 확장할 수 있어 속도를 줄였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9천만 명이 폭염주의보의 영향을 받으면서 온열 질환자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미국 남부는 허리케인 시즌에 돌입하면서 피해 우려가 커졌습니다.
On the one hand, we have fire threats. On the other, now we have rain and flood threats as well.
중미 일부 국가에서는 폭우로 강이 범람하고 산사태가 일어나 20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스위스 남서부에도 폭우와 산사태로 3명이 실종됐고 그리스는 며칠째 이어지는 산불과 사투를 벌이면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워싱턴에서 MBN 뉴스 최중락입니다.